하쌤입니다. 저번에 평균의 속성에 대해서 잠시 공부했었죠. 이번에는 이 평균의 속성을 이용해서 자료해석 문제 답을 후딱 찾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특강 때 보면 학생들이 이와 같은 데이터를 만나면 당황해하는 게 보였습니다. 당황해하지 말고 좌우 대칭선을 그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표시해 놓고 발문에서 보면 A와 B에 들어갈 인원수를 찾으라는 거죠. 자, 이 대칭선에 따라서 보면 우상향 대칭선을 중심으로 A와 B 하나의 영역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하나의 영역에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답을 구하기 힘들겠죠. 대신에 우하향 대칭선 각 영역에 미지수가 하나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문제에서 동일한 인원이 직업기초능력과 직무수행능력 시험을 봤다는 겁니다. 다른 인원이 아니라 동일한 인원입니다. 그러면 대칭선을 중심으로 A가 속해 있는 이 영역, B가 속해 있는 이 영역 전체 합은 같아야 합니다. 대신에 대칭선에 걸린 놈들은 계산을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같은 점수를 받은 인원이 이렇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칭선에 걸려있는 놈들 빼고 A가 속해 있는 영역 빨리 셈하는 거죠. 그리고 B가 속해 있는 영역 전체 합을 셈합니다. 자, 이 숫자 크기와 이 숫자 크기는 같아야 하기 때문에 A와 B 얼마를 줘야 서로 같아질까? 결국은 이 두 개의 차이값을 보면 되는 거죠. B에다가 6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차이값을 찾아가면 됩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쉽게 그리고 빠르게 풀 수 있죠. 자, 데이터와 평균의 속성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데이터는 균등하게 분포하지 않고 어느 한 곳에 집중되어 있다 그러죠. B. 좌우 대칭성이 존재한다. G. 평균값은 대칭이 되는 축에 자리한다. 그래서 B와 G 이 속성을 문제풀이에 응용하는 거죠. 이와 같은 데이터 만나면 대칭이 되는 축에 자리 잡은 놈이 가평균이란 얘기입니다. 가평균은 내가 정한 임의의 평균이란 뜻이죠.
이 문제는 PSAT 문제인데 여기저기 많이 베껴먹었더군요. 즉 여러 공기업에 자주 출제되었습니다. 발문에서 내용을 확인하면 A사원이 첫 번째로 배치되고 그 이후 4개월 동안 B, C, D, E 등 4명의 사원이 차례로 충원되었다. X축의 사원수, 그러면서 시간의 변화에 대한 내용이죠. 시계열 데이터입니다. 자, 첫 번째 A 사원이 들어왔을 때는 인원이 1명이죠. B 사원이 들어오니까 인원이 2명, 3명, 4명, 5명. 이 사람들에 대한 생산량을 조사했습니다. 단순 생산량이 아니라 1인당 월간 생산량이죠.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평균이죠. 왜냐하면 1인당 이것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분모에는 n이 들어가고 분자에는 합계가 들어가죠. 그러면 평균의 변화를 보는 겁니다. 첫 번째 15의 값은 A 혼자 생산한 거죠. 그 자체가 평균이죠. 두 번째는 두 사람의 평균이고, 세 번째는 세 사람, 네 번째 네 사람, 다섯 번째 다섯 사람의 평균입니다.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평균의 변화를 보는 겁니다. 평균이 떨어지고 있죠. 푹 떨어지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죠. 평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혼자 생산할 때는 평균값이 그대로 고정되는 거죠. 두 번째 B가 들어왔을 때 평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C가 들어왔을 때 평균이 크게 떨어지죠. D가 들어왔을 때 평균이 버티고 있습니다. E가 들어왔을 때 5명의 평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만 놓고 판단해도 됩니다. 그러면 누가 일을 제일 잘할까요? E죠. 5명의 평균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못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가장 크게 깔아먹는 놈이죠. C죠. C의 평균 기울기가 아주 급합니다. 계산하지 않고 평균 개념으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은 얼마 안 걸리죠. 실제 이 문제 풀이 계산으로 한다면 이 값 15는 1분의 A죠. 이 값은 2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5개의 연립방정식이 나옵니다. 이 5개의 연립방정식 푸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직접 계산기를 사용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대개 15분 정도 나왔습니다. 이 문제 역시 PSAT 문제입니다. 발문 내용을 확인하면 이를 이용하여 계산할 때 계산하라는 얘기죠. 고사한 소나무 수가 가장 많이 발생한 지역은 어딜까?
그러면 이제 감염률과 고사율 체크하고 거제를 계산해야 되겠죠. 감염률이 50%입니다. 그러면 1600으로 두고 800, 여기에서 50%죠. 그러면 400에 미치지 못하겠죠. 각각을 전부 계산해야 되겠죠. 우리는 이렇게 계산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평균의 속성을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어쨌든 소나무 재선충이라고 하는 이 독립변수가 감염률과 고사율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지금 서로 양의 관계가 아니라 음의 관계로 나타났죠. 자, 어쨌든 평균은 대칭의 축에 자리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답은 무엇일까요? 거제죠. 이 문제 풀이에 들어가는 이론은 상관관계, 회귀분석 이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 자, 상관관계는 변수와 변수에 의한 영향을 주고받는 이와 같은 분석 도구죠. 회귀분석은 빅데이터의 기본 이론입니다. 역시 상관관계를 보면서 평균값에 미치는 영향을 보는 거죠. 자, 이와 같은 이론을 바탕으로 이 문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깊이 있게 이 이론을 다 공부할 필요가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평균의 속성만 활용할 줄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칭 선을 긋고 만난 놈 답을 택하면 되는 겁니다. 왜? 문제 출제는 이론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죠. 자, 산포도 그 개념만 익혀주고 양의 관계, 음의 관계를 이해하면 됩니다. 지금 이것은 음의 관계죠. 이와 같은 산점도 이것을 바탕으로 이런 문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소득이 정당 지지도에 미친 영향을 보자는 겁니다. 어쨌든 이론이 있습니다. 이론이 있기 때문에 문제를 출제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방대한 이론을 다 익혀달라는 건 아니죠. 기초 이론, 여기에서 비롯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있습니다. 그것만 익혀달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 기본 개념을 왕초보에 실어놨습니다. 유튜브 무료로 학습할 수 있죠. 이렇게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면 문제 많이 풀 수 있고 또 정답률도 높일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면접 열차 타러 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